안녕하세요. 과학기술시대의 예술, 볼 수 없는 원본에 대한 갈망이라는 제목으로 발표하게 된 국민대학교의 김희영입니다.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하게 된 것은 미술사, 미술이론 공부를 하면서 미디어, 특히 이제 미디어 아트에 대한 연구 중에 이제 신의 자리를 대체하게 되는 여러 과학기술에 대한 생각이 들어서 조금은 지금 진행 중인 생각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현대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인간의 사고 능력을 보조하던 것에서 출발했던 컴퓨터의 기능이 인공지능으로 개발이 돼서 자체적인 학습으로 점차 진화할 것이라는 희망과 함께 과도한 능력에 대한 위협도 받고 있습니다. 현대기술은 예술 창작의 방식, 제작 형식, 작품의 경험, 실행 등에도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고 앞으로의 창작 방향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기술 환경 안에서 살고 있는 현대인들의 예술 경험도 환경에 영향을 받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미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을 가지고 다양하고 새로운 형태를 만들고 상상의 이미지들을 3D 프린터로 구현하는 등 시각예술에서도 도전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이 만들어낸 기술, 컴퓨터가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염려를 하게 되는 과학 만능주의가 현실로 경험되는 이런 합리의 시대에 신의 자리가 있을까라고 하는 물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수많은 과학자들이 우주의 생성 원리를 찾으려고 하고 우주를 개발하려는 노력과 자본이 지속적으로 투자되고 있는 현대의 성경적인 세계관, 즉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와 그 안에서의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는 것이 시대착오적인 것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게 됩니다. 근본적이면서도 광범위한 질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기계시대의 이미지에 대한 인간의 기대에 연관해서 간략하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신의 전적인 주권 아래 있었던 중세를 지나서 르네상스로 시작됐던 현대, 모던이 전개되면서 신이 인간에게 부여한 지성과 이성의 근거에서 만들어낸 현대 기술 환경 안에서 구축되는 현대 사회, 그리고 그 안에서 살고 있는 현대인들, 그리고 현대인들의 사고, 즉 자기에 대한 생각을 포함해서 타자와의 관계에 대한 생각, 그리고 현대의 역사적인 전개가 무지를 깨우는 계몽, 그러니까 Enlightenment의 노력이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인간의 합리적인 이성의 빛에 의거해서 세상을 명확하게 보고 설명하는 현대에 비해서 신의 섭리에 복종하는 중세는 암흑의 시대라고 정의되는 것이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라는 궁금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르네상스 연구가 지배적이 되면서 중세가 타자화되고 신의 정권적인 지배를 인정하는 것이 비합리적인 것으로 여겨져서 어두운 시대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왔습니다. 중세 1000년 이후에 르네상스의 뿌리를 둔 현대는 지금 500여 년간 전개되면서 신의 섭리를 인간의 정복으로 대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창세기 1장 28절, 창세 이후 인간에게 복을 주시면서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셨던 말씀에 충실한 정복의 역사인 것 같습니다. 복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망각한 듯한 인간 중심의 무절제한 정복이 인류세에 대한 반성적인 성찰을 촉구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특히 19세기 말부터 20세기까지 시기는 신의 자리를 대체할 인간의 자리를 확보하는 다각적인 사회과학, 철학, 과학 등의 이론이 확립된 시기입니다. 이전에는 볼 수 없고 알 수 없었던 것들을 드러내서 가시화하는 쾌거가 이어지면서 합리적인 과학적 사고와 기술에 근거한 무한한 발전을 믿게 되었습니다. 발전지향적인 역사관과 세계관이 구축되면서 힘의 원리가 정당화되고 신이 창조한 세계 안에서의 조화와 공생의 원리보다는 이기주의적인 욕망이 우선되고 보다 빠른 발전에 주력해왔습니다. 이러한 20세기의 낙관론은 결국 두 차례 세계대전이라는 비인간적이고 파괴적인 결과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과학기술의 발전과 사용의 방향에 대한 비판적인 성찰을 방해하고 무력화시키는 현대인의 욕망은 기술의 발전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전례 없는 과학의 발달에 근거해서 인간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으리라는 그런 상상을 현실화하려는 노력은 21세기에 더욱 심화되고 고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학기술의 발전을 단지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을 동력으로 한 결과로 부정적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합리적인 방식에 근거한 삶의 편리함이나 원활한 사회 운영, 질병의 치료, 교육을 통한 인간사에 남기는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측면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신의 정권적인 통제 아래 있다고 믿었던 시기와는 달리 과학기술이 많은 문제를 해결해주는 현대에는 과학이 신을 대체한 듯합니다. 인간의 이해를 벗어나는 미지의 신적인 존재에 대한 경외감은 분석적인 탐구로 확인하는 인간에 대한 자신감으로 대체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해결해주고 보여주는 것 같은 과학 문명을 누리면서도 인간은 여전히 볼 수 없는 세계에 대한 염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시적인 것 이면의 본질적인 것, 정신의 세계에 대한 갈망은 대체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과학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던 20세기 초반에 기술에 남다른 관심을 가졌던 예술가들에서도 이러한 측면이 발견됩니다. 구체적인 기계적인 이미지를 사용하거나 기계적인 방식을 활용하는 예술가들이 비가시적인 초월적인 상태를 상상하면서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전망했던 점이 흥미롭습니다. 한 예로 제1차 세계대전의 파괴를 경험한 이후 문명의 파괴를 반영하는 포토몽타주 작업을 선도했던 독일 다다 작가 중 라울 하우스만은 기계로 복제된 이미지의 파편들을 모아서 혼란스러운 전후 독일의 사회상을 다루었습니다. 그는 기계 복제 이미지로 당시의 사회상을 재현해서 복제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예시를 제공합니다. 그렇지만 하우스만은 현대 기술의 가능성을 전통 예술의 재현 방식을 대체하는 데서 찾는 데 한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전쟁 중에 신체 일부를 잃은 희생자들의 몸의 기능을 기술적으로 보조해주는 의족이나 의수를 통해서 얻는 그런 기술의 역할, 그리고 인간의 부족함을 채워서 원활하게 기능하게 돕는 기술의 긍정적인 역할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비록 피할 수 없는 상실로 인한 신체의 부재함을 보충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상실 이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기술과의 새로운 관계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세계대전의 파괴는 역설적으로 상실의 극복을 위한 노력에 의해서 파괴 이전보다 기술의 발전 단계를 진일보시킨 바 있습니다. 하우스만은 인간의 물리적인 한계를 극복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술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고 인간이 갈 수 없는 먼 곳에까지 가는 것을 경험하게 하는 기술을 상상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가진 시 공간의 물리적인 한계를 극복하는 기술인 원격 기술, teletechnology에 이어지는 바람이었습니다. 전화기로 전달되는 목소리가 음파로 전환이 되어서 전달이 되면 말소리를 듣는 사람에게 말하는 사람이 살아있음을 증명해주는 증거인 것처럼 하우스만은 인간 신체를 가능한 멀리 보여줌으로써 현존을 증명하고 더 나아가서 인간 신체의 무한한 확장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꿈꾸었습니다. 목소리뿐 아니라 신체의 이미지가 신호로 전환되어서 멀리 전달되는 기술의 구현을 전망했습니다. 이것은 이후 텔레비전으로 구현이 되었습니다. 1920년대에 이미 인간의 신체라는 공간적으로 제한되는 물리적인 한계, 그리고 시간적인 유한함을 뛰어넘는 가능성을 꿈꾸고 이를 가능하게 할 비가시적인 기술의 힘을 이론적으로 전망했던 점이 매우 선도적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예로는 같은 시기인 1920년대에 개발된 러시아의 우주과학기술 발전의 이면에는 죽은 사람들의 몸이 부활했을 때 모두가 공평하게 살 수 있는 영토를 확보하기 위해 우주의 공간을 개발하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것이 역설적입니다. 죽은 자들을 포함한 모든 인간에게 시간조차 공평하게 누리게 하려는 과학기술을 개발하려는 욕망은 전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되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사고 이면에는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이것을 인간이 만든 과학으로 극복하려는 갈망이 깔려있는 듯합니다. 이러한 예시들은 지속된 과학 발전의 과정 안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의 한계, 즉 신체라는 물리적 공간적인 한계, 궁극적으로는 유한한 삶 이후의 죽음이라는 절대적인 한계를 마주하면서 이것을 해결하려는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대인들은 비가시적인 것들을 가시화하면서 깨우침을 얻어온 계몽의 시대를 영위하면서 비가시적인 신의 자리를 보이는 것과 만질 수 있는 것들로 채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고도의 과학기술의 놀라움과 매혹적인 쾌락도 채워주지 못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 빈 자리로 인해서 현대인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의 갈증이 있습니다. 한편 이 자리는 예술가들이 상상의 언어로 탐색하고 실험하는 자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혹은 작가의 선택에 따라서 예술 자체를 목적으로 한 자율적인 예술의 세계로 채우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예술은 인간의 삶의 제한된 시간을 연장하려는 욕망의 구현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생존 기록을 여러 방식으로 구현해서 현존을 무한히 연장하려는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즉 인간의 유한함을 예술의 영원성과 대체하려는 욕망으로 이어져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 기술을 활용하는 작가들이 이 빈자리를 어떻게 탐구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현대의 시각예술은 대체로 기계 복제된 이미지로 경험되고 있습니다. 미술관에 직접 가서 작품을 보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복제된 작품의 이미지를 컴퓨터의 화면이나 핸드폰에서 부담 없이 즐기고 있습니다. 이미 기술 복제 시대 예술에서 원본의 아우라가 상실된 것에 대해서는 발터 베냐민의 논의에서 여러 측면의 논의가 되어 왔습니다. 사실상 원본의 아우라는 전시를 위해서 원래 있던 장소에서 옮겨져서 전시장에서 보여지는 순간 상실되는 것입니다. 본연의 존재 목적을 위해서 원래 놓여진 장소에서 원본이 가지는 아우라는 그 장소에서 이탈해서 전시를 목적으로 보여지면서 이미 아우라가 상실됩니다. 더욱이 기계로 작품을 이미지로 복제해서 여러 장소에서 여러 형태로 보여지는 것은 아우라의 상실을 극대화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이 지점에서 원본과 복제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보리스 그로이스가 했던 논의가 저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지 파일로 전환된 원본의 이미지는 볼 수 없는 데이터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미지 파일을 가시적인 이미지로 구현해야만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이미지는 이미지 파일을 가시화한 형태로 이미지 파일을 복제한 것입니다. 이미지 파일은 데이터로 존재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미지 파일이 원본이며 이미지는 원본의 복제입니다. 따라서 원본은 볼 수가 없지만 원본의 복제는 여러 다양한 방식으로 시각화돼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그로이스는 비가시적인 원본, 즉 데이터를 신의 존재에 비교해서 설명합니다. 보이지 않는 원본 데이터는 다양한 방식의 복제라는 사건 안에서 매번 새롭게 구현이 됩니다. 이미지 복제 시대의 예술은 데이터 구현이라는 불가피한 존재 방식으로 인해서 예술의 성격을 퍼포먼스 변화시켰다라고 그로이스는 설명합니다. 형태의 원형이 보이지 않는 데이터는 훼손, 변형, 왜곡에 취약한 복제들로 가시화되어 보여집니다. 이러한 비가시적인 원형과 가시화된 복제 간의 간극은 미디어 환경에서 이미지를 경험하는 실제의 구체적인 조건을 설명해 줍니다. 한편으로는 복제 이미지가 범람하고 있는 현대 환경은 원형을 볼 수 없는 공허함으로 가득하다라고 하는 역설을 내포하고 있기도 합니다. 비가시적인 원본을 가시화한 복제라는 측면은 흥미롭게도 AI 알고리즘을 활용한 창작 과정에서도 연관성을 보입니다. 창세기에 기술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던 시점, 즉 말씀, 로고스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따라서 성경에 따르면 세계는 말씀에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 로고스로 세계가 창조되었고 말씀이 곧 하나님, 다시 말하면 창조의 원천이며 원본이며 원형이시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21세기 최첨단의 기술을 활용한 창작에는 AI 알고리즘이 활용이 됩니다. 더 이상 완벽한 재현이나 이미지 파일의 복제를 통해서 특정 형태를 구현하는 작업이 동반되지 않습니다. 작가가 원하는 것을 말하면 AI에 입력된 데이터에 근거해서 데이터를 조합하여 새로운 형상을 만들어내는 기술이 구현됩니다. 이제는 작가가 직접 재현하지 않고 원하는 형상에 대한 특성과 모양을 말하면 축적된 정보가 자의적으로 조합되어서 상상의 형상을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작가가 언어, language로 AI와 소통하고 원하는 형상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마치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계를 창조하신 것을 복제하는 행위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마치 인간과 인간이 만든 AI가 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창조주의 역할을 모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술에 대한 경외와 인간의 우월함에 대한 자만을 키우기보다는 이러한 롤 플레이를 통해서 창조주의 섭리를 돌아보고 원형의 복제가 피할 수 없는 유한함, 결함, 나약함, 불완전함을 성찰하는 기회를 가지는 것도 필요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기술은 현대인의 환경을 형성하고 현대인의 심리와 신체를 지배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기술은 현대인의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마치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시니라 에서 언급된 말씀처럼 기술, 테크놀로지는 우리 환경의 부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술은 단지 인간을 돕는 보조 기술에 머물지 않고 우리의 의식을 형성하고 우리의 창작에 참여하는 능동적인 주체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 주목한 볼프강 에른스트는 테크놀로고스 개념을 제시합니다. 기계적인 기술의 측면인 테크노와 이성적인 로고스의 측면, 로고스 개념이 함께 융합해서 AI와 같이 형상을 만들어가는 기술에 대한 분석적이고 성찰적인 논의가 주목이 됩니다. 한편으로는 인체를 가지고 작업하는 바이오 아트를 전개하고 있는 작가 에드와르도 칵의 작업인 창세기 제네시스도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초유전자적인 작업으로 생물학, 신앙체계, 정보기술, 대화적인 상호작용, 윤리학, 인터넷 간의 긴밀한 관계를 탐구합니다. 이 작업의 주요 요소는 작가가 발명해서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는 합성 유전자입니다. 이 유전자는 인간이 바다의 물고기, 공중의 새, 땅에 사는 모든 생물을 지배할 것이다 라는 문장을 모스 부호로 번역을 하고 이 작업을 위해서 특별히 개발한 변형 원칙에 따라서 모스 부호를 DNA로 변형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작가는 이 문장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이 문장이 세상에 대한 신이 인정한 인간의 지배라고 하는 그 모함 때문에 선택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모스 부호는 라디오 텔레그래프에서 처음 사용되면서 정보의 시대, 즉 전 지구적인 통신 혹은 소통의 창조를 여는 것을 상징합니다. 인간의 지배를 허용하는 성경 구절을 모스 부호로 번역해서 이를 다시 DNA로 변형한 합성 유전자를 만들어서 이 작업에서 전 지구적인 소통이 가능한 모스 부호로 번역한 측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들의 관계 안에 거한다라는 구절에 대한 창의적인 대응을 보여준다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현대 과학기술의 빠르고 지속적인 발전 안에서 인간이 경험하는 실재는 더 이상 확정적이거나 통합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술 환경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과 공간은 단일하기보다는 중첩되고 전후관계가 바뀔 수도 있고 단축되거나 무한히 늘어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의 경험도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의 기술로 인해서 확장된 현실을 경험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와 같은 환경에서는 가상에서의 행동과 현실에서의 행동이 연결되기도 하고 무의식의 세계 같기도 한 가상에서의 경험이 현실의 행동과 결정에 실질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과 경험이 무한히 확장될 것 같은 기술 낙관론 이면에는 우리 존재의 원본이 상실된 채 무한복제의 현실 안에서 분열이 확산되는 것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때의 창조의 원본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성찰하는 것이 시대착오적인 것인가라는 물음을 다시 한번 던져봅니다. 현대 기술이 없던 시절의 인간은 달 혹은 성상화, 즉 원형의 복제를 바라보고 염원하며 신과 소통해 왔습니다. 기술이 많은 것을 가시화하고 돕고 있으나 인간은 볼 수 없는 원본, 원형, 즉 하나님에 대한 염원을 놓을 수 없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신의 자리를 기술로 만든 복제로 채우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을 비판적이고 겸허하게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